아, 개 잘했는데.
개 못했어요.
아, 한 방 돌아오는 걸 못 봐가지고 한 방에 뚫렸네. 아,
단판 그거. 만약에 토컨 하시면 핸디캡 15점 드립니다.
제이드 할까?
쫄았어요? 아, 그럼 핸디캡, 어! 2000개 빵? 설마 할 리가 없죠. 왜냐면 제가 STX 있었을 때 항상, 아, 쫄았. 핸디, 어?
아, 탱커가 세시멀티를 너무 꽁으로 먹었어. 나 러커가 빨리 떴는데 세시멀티를 너무 꽁으로 먹었어.
잠시만요. 캠 키고 하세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신상문이 대리로 할시 부전패입니다. 너너 아니죠. 노핸디죠. 신상문이랑은 노핸디입니다. 당연히 당신이랑 하면 사람 새끼가 아니기 때문에 15점 드린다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십니까? 가자 빨리. 2000개 또 따야겠다. 씨발. 별풍선도 더럽게 안 터지는데. 아, 족같아서 못해봐. 2000개 빵. 그거 바로 죽이에요. 변명되지 마세요. 만약에 토컨 하시면 신상문한테 핸디 10점 드립니다. 뭐야? 아, 뭐 이상한 개새끼들이 들어와. 꺼져. 들어왔네.
자, 지금 슬슬 입질 오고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 키보드 워리어라니요. 자신감에서 비록 쟤는 어떻게 보면 멘트입니다, 여러분들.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We require more minerals.
그거 갑니다. 2000개 빵. 가자. 자, 낚였죠? 자, 여러분들 토컨에서 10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갑니다. 제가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제가 STS 있었을 때, 제가 1대1은 제가 개발리고 다녔지만 토너먼트 컨트롤로 거의 한 계좌에 500만원 벌었어요. 이제 밥 먹기 빵, 아니면 뭐 편의점 셔틀, 그런 내기를 다 토컨으로 합니다. 저는 토컨으로 저희 팀 내에서 한 번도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컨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잘 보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자, 갑니다. 자, 들어왔어요. 자, 갑니다, 형님들. 토컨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토컨을 진다는 것은 그거는 세계적으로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이변이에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2000개 바로 주기. 오케이? 자, 이거 좀 끄고. 그거. 간다. 보여준다. 자, 갑니다. 야바 아니에요. 어그로 끌지 마세요.
아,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아, 일어서세요. 지랄 말고 매너하세요. 아, 일어서세요. 아, 매너하세요. 띠발, 매너하세요. 아, 매너하세요. 아, 일어서세요. 아씨. 아, 일어서세요! 씨. 아, 이 새끼 샹매너네, 아씨. 일어나라고, 아씨. 나이스! 아, 개새끼 또 부대 봐라. 아, 존나 더럽게 하네, 와. 자, 저도 더럽게 할게요. 상당히 더럽네요. 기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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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더럽게 해줄게요. 기모찌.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안 기모찌. 병신. 나 더럽게 해드릴게요. 안 기모찌. 기모찌. 들어오세요. 1만년 종이기. 100만년 종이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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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 뒤졌는데 어떡하실래요? 기모찌. 기모찌. 이게 바로 토콘의 실력이죠. 난 누구처럼 저렇게 느리게 안 올라가요. 겁나 빠르게 스피디하게 올라가죠. 안 돼요. 잘 가세요. 소리는 누구보다 더 빨라요. 나 저그 유저예요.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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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기모찌. 나 저까지밖에 안 살아났네요. 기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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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찌. 개저발라죠? 너는 이것도 안 돼요. 아씨. 야, 이거 신상문이 하고 있는 거 맞지? 씨발, 뭐야!
아, 제대로 갑니다. 열받았어요. 진짜 열받았습니다. 넌 뒤졌어. 자, 제대로 갈게요. 옵저버 터졌어요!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옵저버 터졌어요! 소리 질러! 기모티! 자, 오세요. 지옥으로 오세요. 자, 지옥으로 오세요. 퇴근해보세요. 아이, 기모찌! <laughs> 오케이, 5점 차이. 이렇게 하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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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대박 기모찌! 오씨! 나이스 개멋지! 테란 유저 신상문 개저 발랐어요. 테란 유전대 벌컨 진짜로 개 병신. 넌 나한테 안 돼요. 아시겠어요? 테란 유전대 나한테 개말리네요. 신상문. 이렇게 하는 거죠. 마인 대박을 이용해가지고 중통뱅이에 쫙 자리를 와가지고 컨트롤 해주는 바로 저희 매너. 정말 쩔어요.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기모찌 10점 바로 핸디캡 바로 쳐먹었어요. 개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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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는 히드라가 진짜 질 수 없어. 여러분들, 제가 이거 히드라 지면 진짜 방송 접을게요. 아, 진짜 질 수가 없어. 아, 이거는 히드라가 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끝났죠? 자, 끝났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끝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전 절로 갈게요. 기모지. 자, 싸워보세요. 싸워보세요. 아, 기모지. 끝났어요. 자, 이건 히드라가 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토너먼트 장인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질 수가 없어요. 자, 끝났죠? 막았죠? 자, 지금 10점 차이 벌리고 있어요. 자, 기세 좋게 먼저 들어갑니다. 누구라고요? 뭐예요? 25대 12 여러분, 배너 잠시 삭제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뭐예요?
쟤 뭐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씨발, 뭐 하는 거예요? 개새끼. 아, 주작하죠? 여러분들, 그거야말로 주작입니다, 씨발. 뭐, 갑자기 키보드가 안 됩니까? 저 그러면, 저 컴퓨터가 안 됩니다. 방송, 왜 꺼졌어요? 왜 꺼졌지? 그거. 나의 패기! 패기 지렸어요! 제가 유적 개처 발랐어요! 패기 지렸어요! 먼저 들어가는 패기. 아, 씨발, 지랄하나. 아, 빨리 쏘라 그러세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정에 쏘세요, 빨리. 아, 이 새끼 뭐야. 아니, 뭐예요. 아씨. 완전 도로. 아이고, 100개! 나이스, 기분지! 아이고, 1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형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100개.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깜짝님, 100개 팬그럽까지 감사합니다. 100개 팬그럽까지 감사드려요. 형님, 오지고 오졌습니다, 형님. 아, 씨발, 뭐야. 다 들어오라 그러세요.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자, 이성계 쏘라 그러세요. 아, 이성계 쏘라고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자, 여러분들 맞죠? 자, 이겼어요. 와, 아니, 제가 이겼죠. 아니, 지금 제 경기도 아닙니다. 지금 15점, 20점을 앞섰는데요. 아이, 뭔 제 경기예요. 자, 빨리 들어오세요. 내가 볼 때는 방송 보고 있어. 그러면서 점수 차이 나고 질 것 같으니까 지금 디스를 걸었습니다. 완전히 개쓰레기예요. 아, 지랄 말고 들어와. 이성계 쏘던가. 왜 이렇게 추잡하냐. 아, 왜 이렇게 추잡하냐고. 아니, 야, 이 개새끼들아. 대가리가 없냐? 내가 점수가 10점이 더 유리했잖아. 그럼 디스 걸었으면 뭐야? 10점을 더 주고 나서 시작하는 거야. 제 경기가 그냥 제 경기가 아니라. 얘들이 왜 그렇게 대가리가 없냐, 진짜로. 그러니까 너희들이 대학을 못 가는 거야. 제발 좀 사람답게 좀 살자, 사람답게. 근데 왜 상무님 왜 방송 안 켜요? 이 새끼 이런 식으로 내 별풍선을 먹자 하면 철방이들이 가만히 안 있는 거 모르시나? 그럼 방송 아예 못 할 텐데. 아리나 마티타니 100개 팬클럽 가에, 아, 개멋지. 아이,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이, 고맙습니다. 내 별풍선을 먹트렸다는 것은 우리나라 대통령님에게 얼굴에 침 뱉는 거랑 똑같아요. 지금 빨리, 우리 철빠이들이 가만히 안 있을 텐데, 진짜. 이거 빨리 안 키나? 우리 철빠이들 가만 안 있는다. 빨리 키라, 개새끼야. 감히 내 돈을 먹칠을 해. 아, 빨리 쏘세요.
아니 형, 이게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쏘시라고요.
아 형, 근데 진짜 키보드가 고장이 났어.
아니, 그거는 말이 안 되고, 빨리 쏘세요.
알겠어 형. 그러면 내가 1000개 쏠게 형.
아, 2000개 쏘세요.
알겠어. 그러면 내가 집에 가서 쏠게 형.
아, 지금 바로 쏘세요.
아니 이게 컴퓨터가 안 켜진다니까? 진짜 농담.
아이, 지랄하지 마세요. 무슨 말도 안 되는 가짜 컴퓨터 드립입니까?
진짜 내가 모바일로 보여줄게. 진짜 안 켜진다니까?
아이, 그건 말이 안 되고.
아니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꺼졌어 진짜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아, 농담이고.
아니 진짜 여기 이사 왔는데 상훈이 형이 여기 갑자기 꺼졌어. 그래서 컴퓨터 안 켜져 진짜로.
모바일로 2000개 쏘면 되잖아요.
모바일로?
뭐,
알겠어. 그러면 내가 쏠게. 근데 강태가 내가 안 싸져.
빨리 쏘세요. 아니, 빨리 쏘세요.
아니 내가 강태가 당이다 했다. 강태가 당이라서 안 들어가진다니까?
아이, 떨지 마시고 다시 보기 쏘면 되잖아요.
알겠어. 그럼 다시 보기에 쏠게 그러면.
예, 빨리 쏘세요. 연습 좀 많이 하세요. 그리고 존나 못합니다. 아이고, 500개 형님. 연두소녀 형님, 500개 클래스 1입니다, 형님. 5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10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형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와, 1000개 클래스입니다, 형님들. 와, 지리고 지립니다, 형님. 연두소녀 형님, 원하는 거 있습니까, 형님? 500개, 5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원하는 거 있으세요? 원하는 거 있으세요? 야, 지혜야. 와, 1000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야, 지혜야, 아까 전에 그분 지금 전화하래? 대표님께서? 잠시만. 아, 진짜 지린다, 1000개. 아, 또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야, 내가 너한테 전화할게. 잠시 이 마이크 좀 끄고 어떻게 된 건지 좀 물어보자. 잠시만. 야, 너 지금 나한테 전화해봐, 지혜야. 잠시 마이크 좀 끌게.
누구세요? 누구냐고요?
저 방송 보고 있는 사람인데요.
아, 씨발년아, 전화하지 마라. 미친 새끼가 뭔 방송 보고 있는데 전화해. 장난질을 하나 지금 나랑. 제가 지금 전화 한 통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전화 한 통만 하고 올게요. 잠시만. 여러분 노래 한 곡만 듣고 계세요. 여러분들 먹방 좀 가도록 할게요. 지혜랑.
아니, 지금 그 뭐야, 내가 그 행사 나가는 거 있는데 그 취소된 줄 알고. 아니, 신고를 지금 너무 넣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일단 방종한 다음에, 방종하고 지혜 오면 10분 뒤에 켤게요. 10분 뒤에 킵니다.